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금리에 고물가를 견디지 못하고 폐업하는 자영업자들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지역경제의 뇌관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TBC는 오늘부터 벼랑 끝으로 내몰린 자영업자들의 실태를 연속 보도합니다. 위기의 자영업자, 오늘은 첫 번째로 대구 관광 명소에 드리워진 어두운 폐업의 그림자를 박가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구의 대표적 관광지인 김광석길. 관광명소라는 말이 무색할 만큼 거리가 한산합니다. 바로 옆 방천시장도 사정은 마찬가지. 이곳은 밤이면 시민들로 북적이는 시장 중심가지만 곳곳에 이렇게 점포세를 놓은 빈 가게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자영업자들 사이에선 코로나 때보다 상황이 더 심각하단 말까지 나옵니다. 방천시장 인근에서 10년 넘게 치킨 장사를 해온 박명순 씨. 최근 떨어진 매출을 메우기 위해 낮 장사를 시작해 보리밥까지 팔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소값이 치솟으면서 7,000원짜리 메뉴는 거의 남는 게 없는 수준입니다.
하루하루마다 1,000원씩 올라요. 이 단가, 이게 야채값이. 이제 어제는 만약에 3,000원 하면 오늘 가니까 4,000원 하더라고요. 덜 남더라도 손님 좀 유치하기 위해서는 좀 이렇게.
서문시장에서 13년 동안 운영 중인 가게 역시 상황은 비슷합니다. 단체 손님 위주로 운영되는 곳이지만 코로나로 모임이 줄면서 지금은 손님이 40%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손님들 성화에 가격 인상도 어려워 어쩔 수 없이 가게 규모를 줄였습니다.
외부 손님 못 받고 단체 손님만 받을 때가 많았는데 그런 상황 현상이 많이 없어진 거죠. 제가 장사 안 된다 이 소리를 해본 적이 없는데 작년 10월 달부터는 아, 주네 손님이 조금씩 없어지네.
중고가전 시장 앞에는 업체용 냉장고와 주방기기들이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물건을 팔기 위해 오는 건 이곳을 거쳐갔던 사람들 뿐입니다.
물건이 나갔던 분들이 다시 들어오는 확률이 진짜 한 60% 되고 젊으신 분들이 많이 오셔갖고 창업을 해가지고 한 1년 있다가 장사가 안 된다고 폐업했다 하고 제일 그게 가슴이 아프고.
벼랑 끝으로 내몰리는 자영업자가 늘고 있습니다. 대구의 자영업자 폐업자 수는 2022년 3만 4천 명에서 지난해 4만 537명으로 16.6%나 증가했습니다. 한 해 폐업한 자영업자가 4만 명을 넘은 것도 지난해가 처음입니다. 대구 음식점과 숙박업체 한 곳당 한 해 매출도 광역지자체 17곳 중 12번째를 기록해 내수마저 좀처럼 살아나지 않는 상황.
그나마 기대를 걸었던 배달 플랫폼도 수수료 인상을 예고하면서 출구가 보이지 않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소비가 순환 사이클, 악순환이라고 하죠. 서비스업들 다 매수 기반이기 때문에 당연히 한쪽에서 어려워지면 그럼 다른 서비스업들도 같이 점점 점점 어려워진다.
갈 길 잃은 지역 자영업자들의 깊은 한숨이 지역 경제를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TBC 박가영입니다.
파리올림픽에서 맹활약한 대구 경북 선수들이 모교와 소속팀으로 금이 환향했습니다. 사격의 반효진, 양궁 김제덕, 유도 허미미 등 이른바 막내 라인인데요. 반효진 선수는 이 자리에서 세계대회 그랜드슬램의 포부를 밝혔고 김제덕 선수는 4년 뒤 LA올림픽에서의 선전을 약속했습니다. 한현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무심한 표정으로 금빛 과녁을 명중시킨 올림픽 챔피언 반효진. 오늘은 앳된 여고생으로 돌아왔습니다. 대구 최고 필승관에 들어서자 전교생 200여 명이 기립박수를 치며 열렬히 환영합니다. 재기 발랄한 모습의 반효진은 금메달을 들고 학생들과 셀카를 찍으며 기쁨을 나눴습니다.
전교생들이 저를 이렇게 다 응원해 주셔서, 다 같이 응원해 주셔서 제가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았나 싶어서 진짜 감사하다고 꼭 말해주고 싶고.
만 16살의 반효진은 파리올림픽에서 활약한 막내 라인 중 단연 빛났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단 최연소 기록을 다 갈아치웠고 100번째 금메달의 주인공까지 됐습니다. 지난해 고관절 인대가 늘어나고 무릎에 물이 차면서 한 달 넘게 총을 놓은 고비도 겪었지만 어차피 이 세계 짱은 나라는 문구처럼 스스로를 믿은 끝에 파리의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최종 목표는 아시안게임 금메달, 올림픽 금메달, 세계선수권 금메달, 그랜드슬램입니다. 열심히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경북 선수단의 막내 라인들도 금이 환영했습니다. 양궁 금메달리스트인 예천군청의 김제덕과 유도에서 은메달과 동메달을 딴 경북체육회 소속 허미미 김지수가 경북체육회 사무실을 찾아 뜨거운 환대를 받았습니다. 만 17살에 도쿄올림픽 2관왕에 올랐던 김제덕은 파리에서도 특유의 파이팅으로 단체전을 제패하면서 경북 역사상 가장 많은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도쿄올림픽 끝나고 난 이후에도 파리올림픽에서도 금메달을 따고 싶은데 그 성취를 이뤄서 너무 뿌듯하고요. 이번 파리올림픽이 끝이 아닌 LA 올림픽 2028년에 있는 LA 올림픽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년 만에 한국 여자 유도에 메달을 안긴 허미미는 귀국하자마자 군위를 찾아 현 조부인 독립운동가 허석 선생의 기적비 앞에서 참배해 진한 감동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김지수도 지난 3일 허미미와 함께 출전한 혼성 단체전에서 동메달을 획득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다시 훈련에 돌입한 선수들은 4년 뒤 LA에서 금빛 도전을 이어갑니다. TBC 한현호입니다.
대구 출신인 한국 근대오종 성승민 선수가 아시아 여자 선수로는 처음으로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됐습니다. 성승민은 어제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에서 열린 파리올림픽 근대 5종 여자부 결선에서 총점 1441점으로 동메달을 따냈습니다. 수영 선수로 대구체육중학교에 입학한 성승민은 선생님의 권유로 근대 5종으로 종목을 바꾼 뒤 대구체고 1학년 때인 2019년 전국체육대회에서 여고부 3관왕에 오르며 국내 무대를 평정했습니다. 밤낮 없이 이어지는 역대급 폭염에 대처하기 위해 대구에서는 24시간 무더위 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취재진이 확인해보니 일반 시민이 이용할 만한 곳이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다른 무더위 쉼터들도 운영이 주먹구구식이었습니다. 정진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4시간 운영된다는 무더위 쉼터를 찾아가 봤습니다. 국민재난안전포털에 나와 있는 주소는 다름 아닌 119 안전센터. 잠시 앉아 쉴 곳도 마땅치 않습니다.
번호가 한 10명 정도 하고 있는데 소파나 이런 것도 따로 없어가지고.
대구에서 24시간으로 운영되는 무더위 쉼터 7곳을 취재진이 모두 둘러봤더니 소방서가 5곳, 나머지 2곳은 노숙인 전담 보호시설이었습니다.
낮에만 오면 24시간 이용이 안 돼요. 일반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곳은 아니에요.
24시간 운영되는 곳을 포함해 대구 지역 무더위 쉼터는 모두 1,500여 곳. 하지만 위급한 시민들에게는 있으나마나한 공간들입니다. 무더위 쉼터로 지정된 경로당입니다. 홈페이지에는 밤 9시까지 운영한다고 게시돼 있지만 현재 시간 8시, 이렇게 문이 잠겨져 있습니다.
낮에 그 뭐고 한 5시 열이 되면 그만 하는데 그 저녁에도 일찍 문 닫혀 있어 항상.
무더위 쉼터 홍보에 열을 올리고 있는 대구시와 일선구구는 강제 규정이 없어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 경로당 같은 경우도 보통 회원제로 하고 있지만 저희가 강제로 뭐 이거를 뭐 몇 시까지 운영해라 이렇게 하기에는 사실 좀 부담스럽거든요.
올 여름 대구의 열대야 지속일수는 16일로 지난 2001년에 이어 역대 두 번째로 길었습니다.
낮에도 덥지만 밤에 덥다는 거기 때문에 그 관리상의 문제 때문에 밤에 문을 닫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더 이제 이 사회적 약자들은 취약하죠. 그래서 물리적 심리적 접근성이 개선된 그런 쉼터가 많이 제공돼야 되고 실태조사도 필요하죠.
이른바 재난급 폭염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무더위 쉼터 운영을 개선하는 게 절실하다는 지적입니다. TBC 정진명입니다.
TBC와 경북대 연구팀이 작성한 대프리카 폭염 지도를 통해 대구의 폭염 취약 지역을 짚어보는 기획 취재. 오늘은 마지막 순서로 달서구와 달성군입니다. 달서구는 유천동과 월성동이, 달성군에서는 신도시인 테크노폴리스 지역이 더위에 취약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서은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달구벌대로 용산 네거리, 뜨거운 햇빛 아래 넓은 도로를 건너는 시민들이 비지땀을 흘립니다. 이곳에 설치된 횡단보도는 모두 4곳인데 유독 향군회관 앞에만 그늘막이 없어 주민 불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 요는 그늘막도 없고 그늘이 아무것도 없잖아. 나무 그늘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한참 이거 섰을락하고 사람들 요가 막 아니 쳐가지고 그걸 많이 먹지.
경북대 위치정보시스템학과 이원희 교수 연구팀이 태양 복사량과 건물 밀집도 등 11개 데이터를 분석한 용산 네거리 일대 폭염 위험 지수는 98로 나타났습니다. 달서구는 유소년 인구가 많아 폭염 저감 시설이 적은 학교 인근이 상위 5% 취약 지역으로 꼽혔습니다. 한샘초등학교와 대진초등학교 주변 폭염 위험 지수가 각각 99와 97을 기록했고 조암중학교와 인근 월암중학교 폭염 위험 지수도 97로 분석됐습니다. 특히 달서구 인구는 52만 명을 넘어 대구에서 가장 많지만 폭염을 피할 그늘막은 31개에 불과해 군위를 제외한 대구 구군 가운데 가장 적은 실정입니다.
아파트가 많은 월배권이라든지 이런 데는 지금 상대적으로 인프라가 좀 그래도 구축이 되어 있는 편이고, 주택 지역이 많은 두류동이나 성당동 같은 지역은 굉장히 그냥 없습니다.
달성군은 신도시인 테크노폴리스의 상위 5% 폭염 취약 지역이 집중적으로 분포했습니다. 유소년 인구가 많은 육아초등학교와 세연초등학교, 테크노초등학교 주변의 폭염 위험 지수가 높았고 LH 천년나무 2단지와 국가산단 유보라 3차 인근도 높은 폭염 위험 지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달성군에 설치된 그늘막은 143개로 대구 구군 가운데 가장 많았습니다. 행정동별 폭염 위험 지수는 달서구의 경우 진천, 감삼, 유천, 열성동 지역이 높게 나타났고 달성군은 산림과 하천 등이 인접해 동별 지수가 전체적으로 낮았습니다. TBC 서은진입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대구시와 진행 중인 행정통합 협의와 관련해 중앙 권한과 재정 이양 관련 사항은 대부분 합의됐고 청사 문제만 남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지사는 오늘 경북 행정통합 민관합동추진단 회의에서 통합 이후에도 대구시청과 경북도청 청사를 그대로 유지하겠다며 앞으로 대구시와 입장 차이를 좁히는 문제가 남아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도청을 안동 예천으로 옮길 때 예정됐던 120개 기관이 아직 다 이전하지 못한 상황에서 통합 후 청사를 특정 지역으로 정하면 다시 옮겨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대구시는 도심 군부대 이전 대상지를 올해 안에 최종 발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대구시는 다음 달 이전 후보지에 대한 국방부의 임무수행과 정주환경 평가 결과가 나오면 시 차원의 사업성과 수용성 평가를 반영해 연내에 이전지를 발표할 계획입니다. 현재 이전 후보지는 상주와 영천, 의성, 칠곡, 군위인데 최근 국방부가 대규모 공용화기 훈련장 부지도 추가로 요청하면서 칠곡군과 영천시가 투명하고 공정한 이전지 선정을 촉구하는 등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벤처기업 10곳 가운데 7곳 정도가 수도권에 있을 정도로 쏠림이 심각합니다. 그런데 포스코가 포항에서 운영 중인 벤처 육성시설은 사실상 입주율이 100%로 지역에서도 벤처의 성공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데요. 어떤 비결이 있는지 양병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 벤처기업은 벼의 껍질인 왕겨나 커피 찌꺼기 같은 천연물을 활용해 플라스틱을 대체할 수 있는 신소재 나노셀룰로스를 만듭니다. 생분해 되는 데다 독성도 없어 화장품이나 의료용 기기, 배양육 등 다양한 분야에 쓰입니다. 3년 전 벤처 육성 시설인 체인지업 그라운드로 온 뒤 150억 원에 이르는 투자를 이끌어냈고 기업 가치는 1,000억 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포항공대 안에 체인지업 그라운드가 있기 때문에 이 포항공대라는 학교라는 인프라를 같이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 체인지 그라운드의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체인지업 그라운드의 지원을 받는 이 벤처기업도 신소재인 그래핀의 대량 합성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해 2022년과 지난해 2년 연속 미국 타임지 선정 올해의 최고 발명품상을 받았습니다. 탄소로 이루어진 그래핀은 구리보다 100배 이상 전기가 잘 흐르고 반도체에 쓰이는 실리콘보다 100배 이상 전자를 빠르게 이동시켜 신재생 에너지나 전기차 배터리 분야에서 주목받습니다. 3년 전 수원에 있던 본사를 포항으로 옮겼고 지난 6월부터 블루밸리 산단 3만 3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소재 산업에 대한 생태계가 잘 조성이 되어 있고 또 여기에 포스텍이라는 우수한 연구기관도 있고 또 리스트 같은 또 그 실용화 전문 기관이 있고 이런 모든 여건으로 볼 때 이제 포항이 저는 최적지라고.
체인지업 그라운드는 포스코가 한국의 실리콘밸리를 지향하며 2021년 830억 원을 들여 만들었습니다. 입주 기업은 100곳, 입주율은 99%로 사실상 다 찼습니다. 이 가운데 36개 기업은 다른 지역에서 옮겨왔습니다. 지난 6월 말 기준 기업의 가치는 1조 6천억 원에 이르러 한 곳당 평균 160억 원입니다.
스타트업부터 IPO 전 단계 그리고 IPO 이후에 어떤 M&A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벤처 펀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기술적인 지원과 함께 자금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체인지업 그라운드는 내년 6월 준공을 목표로 소재, 부품, 장비, 이른바 소부장 벤처 육성시설을 짓고 있고 포스코 그룹의 해외 자회사를 통해 벤처기업의 외국 진출도 강화합니다. TBC 양병훈입니다.
대구시가 동대구역 광장의 이름을 박정희 광장으로 바꾸기로 하고 모레 대형 표지판을 제막하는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논평을 내고 국민과 외국인이 널리 사용하는 동대구역 광장을 제대로 된 시민 의견 수렴 없이 박정희 광장으로 바꾸는 것은 홍준표 시장의 반역사적인 우상화 사업이자 왕조시대에서도 찾기 힘든 폭거라며 시민사회단체와 강력한 반대 활동을 펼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김영석 신임 독립기념관장 임명 논란 속에 지역에서도 제79주년 광복절 행사가 반쪽짜리로 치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광복회 경상북도 지부는 뉴라이트 성향의 김영석 신임 독립기념관장 취임에 반발해 오는 15일 경북도청에서 열리는 광복절 경축식에 불참하고 경북 보훈회관에서 자체적으로 기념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광복회 대구시 지부는 김영석 관장 임명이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면서도 대구시가 주관하는 경축식에는 일단 참석하기로 해 대조를 보였습니다. 대구 서구청 본관 건물에서 불이 나 직원들이 긴급 대피하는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대구 서구청에 따르면 오늘 오후 5시쯤 본관 4층 사무실 책상 밑에 있던 폐쇄회로 TV 배터리에서 불이 나 직원 400여 명이 대피했습니다. 불은 출동한 소방당국에 의해 10분 만에 꺼졌습니다. 대구 서구의회는 성명서를 내고 염색산단 이전과 관련한 용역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하라고 대구시에 촉구했습니다. 성명서에서 서구의회는 대구시가 최근 2년간 염색산단 이전을 추진하면서 주민들의 기대만 높여놓고 연구 용역 결과를 발표하지 않아 큰 실망감을 줬다며 약속대로 2030년 염색산단 이전을 지연 없이 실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대구시는 오늘 산격청사에서 롯데 칠성음료 주식회사와 대구광역물류센터 건립을 위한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롯데 칠성음료는 1,200억 원을 들여 2027년 1분기 준공을 목표로 금호 워터폴리스 물류시설 용지 19,000여 제곱미터에 첨단 물류센터를 구축하고 대구시는 행정 지원에 힘쓰기로 했습니다.